앞으로 거래량이 많아질 곳은 어딘가? 재건축이 막바지에 있는 데가 있습니다. 나만 돈 벌면 되는데 왜 정보를 같이 공유하냐는 거죠. 이거는 제 경험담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집값이 바닥을 쳤다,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이거 사실은 의미는 없습니다. 시기적인 문제로 이슈가 될 수 있지만요, 본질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파트가 바닥을 쳐도요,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으로 아파트가 바닥을 칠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아무리 바닥을 친다고 하더라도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하로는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통계상에 잡힌 뭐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까지 잡힌 것도 있다고 하지만요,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면요, 그런 물건들은 많이 없습니다. 일부 단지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본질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뭐 지금 한켠에서는 일시적인 dead cat bounce라고 아직까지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요. 슬금슬금 온 아파트는 바닥을 쳤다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바닥은 이미 넘어갔다 생각을 합니다. 이미 넘어갔고요. 우리가 지금은 선택해야 되는 건요, 지금 그러면은 앞으로 거래량이 많아질 곳은 어딘가, 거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뭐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영등포, 송파, 노원, 강남, 강동, 그 다음에 목동도 거래량들이 조금 상위에 있습니다. 근데 영등포에도 재개발, 재건축 물건들이 많이 있고요. 영등포에도 입지적으로 괜찮은데 이 호선과 구 호선이 진입하고 있는데 이제 재건축이 막바지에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거 괜찮거든요, 사실은요. 그리고 영등포 쪽에서 또 괜찮은 게 어디? 신길 뉴타운 쪽, 그쪽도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입지적으로 상당히 좋은 데가 있습니다. 송파도 있습니다. 송파도 사실은 잠실 쪽하고 가락동의 헬리오시티만 생각하고 있지만요, 그 외에 또 좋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투자할 곳이. 그리고 노원은 아주 많습니다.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많지만요, 실질적으로 그 거래량이 아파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못한 곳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동북선이라는 호재가 있습니다. 노원구에는 뭐 지티엑스 호재가 도봉구 쪽하고 거기에 이제 창동역이 있지만은 그 이전에 동북선이 노원에 되게 큰 역할을 할 겁니다. 왕십리까지 연결되는데 그게 이제 준공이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일, 이 년 안에 끝나잖아요, 준공이. 그러면 거기에 대한 변화들을 생각하고 그 입지의 가치를 생각하고 거래량이 아직까지 덜 차오른 재건축 물건들 집중할 거 많이 있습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분양권을 이용해야죠.
이번에 제가 상담한 사람 중에서 서초구의 원베일리를 제가 압구정 원베일리 그 다음에 한 네다섯 개 정도를 그 투자 금액에 맞춰서 했는데 아무튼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는데 분양권도 강남은 분양권에 대한 어떤 협상의 카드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되게 많습니다. 강동 같은 경우 강동도 아직 덜 오른 곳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지금 고덕 그라시움이라든지 고덕동의 아르테온이라든지 이런 아파트만 보고 있지만요. 그렇지 않고 아직까지 강동에서 덜 움직인 데가 있거든요. 입지는 진보하는데 그런데 집중을 하면서 부정적인 포지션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입지의 본질을 보면서 이 시기를 활용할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개인적으로는 불안함에 집중하는 것보다 내 형편에 맞는 가능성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조금 번외적인 얘기인데 늘 세상에는 비관적인 사람들이 있고요. 그 비관에 매몰되어 가지고 아쉬운 결과들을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부동산하고는 조금은 관련이 없을 수 있는데 이런 댓글을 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한테 욕한 겁니다. 이 사람이. <laughs> 예, 그리 잘 알면서 혼자 돈 벌지 왜 유튜브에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유튜브로 부동산에 대한 어떤 정보라든지 부동산에 대한 시장에 대한 시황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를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 같습니다. 경쟁률이 세지게 나만 돈 벌면 되는데 왜 이제 이렇게 경쟁률 세게 정보를 같이 공유하냐는 거죠. 결론은 낚시해서 자기 혼자 돈 번다라고 했는데요. 저 유튜브로 돈 많이 못 법니다. <laughs> 유튜브로 우리 가족 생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아직도 이런 거에 속는 사람이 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합리적인 의심은 필요하지만요. 늘 비관적으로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 되게 많이 가집니다. 왜냐하면 뭐 저는 뭐 큰 자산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가족들을 먹여 살릴 정도로는 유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행복해지고 싶은 게 우리의 본질이잖아요. 각자 방법은 다르지만은 본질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을 추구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행복에 머무르는 수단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 사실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랑하는 결과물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자랑하고 실속, 내 실속만 채우는 것이 저는 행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삶도 함께 채우려는 행동이 수반이 될 때 저는 행복 안에 더 깊게 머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진심입니다. 그래서 뭐 저랑은 좀 변외의 얘기지만은 자산을 일으킨 사람들을 보면요. 일을 열심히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돈을 많이 벌면요. 그냥 놀 것만 같죠. 안 그렇습니다. 그냥 실내로 우리 연예인 중에서 유재석 씨, 저희 아내가 정말 좋아하는데 유재석 씨가 돈이 없어서 일을 합니까?
돈이 있지만 일을 합니다. 다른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재용 회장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돈이 모자라서 일을 합니까? 다른 가치들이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돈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 아, 이 사람들 일 왜 해? 그 돈으로 쓰고 놀지? 맨날 놀면 재미없습니다. 행복은요, 제가 볼 때는 어려움이나 일반적인 일상의 보람이 있을 때 쉼이 더 가치롭습니다. 제가 예전에 군대에 갔을 때 자유에 대해서 생각한 적이 있었거든요. 군대 가기 전에 내가 커피 한 잔을 대학교 때 마시고 뭐 햄버거를 먹고 내 자유롭게 사는 게 그냥 일상이기 때문에 그게 깊은 행복인지 몰랐습니다. 저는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군대 가서 알았습니다. 군대에서 딱 훈련병이 되고 이등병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자유가 없는 거예요. 화장실 가는 것까지 위에 상급자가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아, 내가 커피를 자유롭게 마시는 것 자체가 정말 소중한 행복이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고요. 돈을 쓰는 것도 중요한데요. 돈을 쓰기 이전에 보람과 생산이라는 게 기반이 되지 않으면요. 돈이 있다고 한들 그게 쓴다고 맨날 논다고 재밌는 게 아닙니다. 일이 있을 때 쉬는 게 재밌는 거고 일이 있을 때 돈을 쓰는 게 재밌게 느껴질 수 있는 겁니다. 어, 저는 유튜브를 하는 게 어, 저한테는 큰 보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시장의 참여자로 머물게 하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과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저한테는 그게 가치롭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을 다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전 진심입니다. 행복에 머무는 건요, 내 삶의 실속만 채우고 자랑한 결과물이 행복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도 같이 채우려는 노력과 보람이 수반될 때 행복이 더 깊게 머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싶습니다. 내가 만약에 금수저가 아니라면, 아, 나는 금수저로 태어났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겠죠. 하지만요, 내가 돈으로 재능을 받지 못했다면요, 부동산은요, 기다림으로 재능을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다림이라는 재능을 활용해 보십시오. 이거는 제 경험담입니다. 저는 금수저가 아니기 때문에 기다림이라는 재능을 활용해서 부족한 제 재산들을, 자산들을 조금은 메꿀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했습니다. 시장을 부정하지 마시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통화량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은요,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장을 긍정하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실패했다면, 아, 나는 이제 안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패를 다시 도전하는 걸음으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쉬운 돈 없지만요. 이게 나중에 눈덩이를 굴리면은 커지는 것처럼요. 처음에 노력들이 나중에 자산들이 늘어나면요. 내가 노력해야 되는 시간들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 와중에 눈덩이를 굴리다 보면요. 돌에 걸릴 수가 있고 멈출 수가 있고 무거워질 수가 있고 하는 위기가 있지만요. 그리고 실패가 있을 수 있고 그 굴리는 돈이 조금 부러질 수 있습니다. 그 눈덩이가. 근데 그 실패를 다시 메꿔 놓는 어떤 훈련들이 좀 필요하고 그 실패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어떤 도전하는 걸음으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쉬운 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이 행운을 바라잖아요. 특히 우리 자산시장에서 이 행운이 우연히 온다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행운은요, 자산을 늘릴 수 있는 행운은요, 시장의 참여자로 꾸준히 머물 때 그 행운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꾸준히 참여하고 있을 때 시장이 좋던 좋지 않던 참여자로 있을 때 기회가 발견됩니다. 그래서 남들이 얻었던 행운이라든지 자산에 대해서 부러워하지 마시고, 아, 나는 왜 이렇게 행운이 없지? 운이 안 따르지? 왜냐하면 그 기회를 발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 준비 중에 하나가 시장의 참여자입니다. 그래야지 기회를 발견하고 행운을 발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